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음 주에 출판할 내용, 남녀노소 스스로 잘 풀 수 있는 그런 뒤에 보시면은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이렇게 컬러링이 많이 유행을 했었죠. 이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뭐에 이렇게 위안을 주는 거죠. 그 다음에 <laughs> 두 번째는 이제 사진 보고 물체의 사실 관찰해서 비교를 하고요. 그림을 그리고 그 다음에 그 근거로 이제 그림을 그렸다면은 거기에다가 자신의 상상력을 그림을 수정하거나 추가해가지고 이제 그려서 봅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해본 적이 없는 거는 브레인스토밍이나 뭐 이런 거를 해본 적은 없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해봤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이렇게 다수의 생각, 다채로운 생각, 그 다음에 새로운 생각, 세밀한 생각, 이런, 그 다음에 은유와 유추를 해서 수정해서 추가해서 일단은 그려봅니다. 그럼 일단은 첫 번째로 자기가 사실을 보고서 관찰하면은 사실대로 그려지기도 하지만은 그리다 보면은 자기의 상상력이 들어가거든요. 그대로 그리기가 <laughs> 물론 이거는 실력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자기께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어떤 생각을 해볼 수 있는 통찰력을 이제 바로 해볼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두 번째 단계를 했었어야 이제 두 번째 단계를 했었어야 이제 <coughs> 세 번째가 됩니다. 왜냐면은 세 번째는 이 질문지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이 질문지는 자신의 의견이나 경험을 적용시켜가지고 이 질문지 의견하고 시켜가지고 상상을 해서 스토리를 이제 창의적으로 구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제 제가 테스트로 썼던 피터의 얼굴립이라는 이런 것도 이제 삽입을 이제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번 연습을 시키는 건데요. 이제 스스로 이거를 기르는 거죠. 상상력을. 그래서 근데 어떻게 기르냐면은 이렇게 저희가 다 아는 아주 쉬운 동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이렌, 이제 문제, 이제 질문지가 이제 수준이 있는데요. 조금 이제 지식 차원에서 하는 것도 있고 이제 지혜 차원에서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식 차원의 것은 오디세이, 저희가 아는 뭐 이런 내용. 책 찾아보면 아시겠죠? 근데 책을 찾아볼 <laughs> 게 귀찮지만은 찾아보면 뭐 인터넷 찾으면 금방 아니까요. 그래서 사이렌이라는 그 노래를 불러서 유혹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인어공주의 원형은 거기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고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뭐 로미오와 줄리엣도 마찬가지로 원형을 거기서 찾아볼 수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추측을 하죠. 그래서 이 사이렌이란 거는 지식을 사람이 굉장히 추구하는 <laughs> 탐욕이라 그러죠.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한 건데 이제 그거를 이제 원형으로 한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지식을 잘 활용해서 사용하는 건 지혜라고 하는데 지식을 잘 사용하는 사람이 어떠한 마음으로 사용하냐에 따라서 결과가 사이렌처럼 죽음이 될 수 있고 또 생명이 될 수도 있죠. 여기서는 이제 지식을 자기 어떤 자기의 어떤 걸로 이거는 이제 공부를 이제 찾아보면 알겠죠. 어떤 걸로 악용이 됐을 때는 이제 죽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렌이라는 그 오디세이에서 사이렌이란 것은 물속에 빠져 죽죠. 그 사람들이 그 유혹하는 노래소리를 듣고서 지식을 탐구를 많이 하는데 그거를 탐욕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거를 갖다가 많이 하면은 지식이란 거는 좋게 사용을 해야 되는데 나쁘게 사용하면은 이제 거긴 나쁘게 사용하는 걸로만 나와 있는 거야, 죽음이요. 거기 이제 그것을 탐욕으로 했을 경우에는 다 죽죠. 근데 거긴 탐욕으로만 나와요. 근데 이제 또 다른 관점으로는 이거를 잘 사용을 하면은 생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공주, 이게 좀 수준이 이제 이거는 저희 나라가 이제 출판된 게 반쪽짜리만 나온 거거든요. 그 탈무드 내용이. 그래서 제가 거기 아는 내용에 한해서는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보통 어렵죠. 착한 사람이 불행한 일을 겪고 나쁜 사람이 행복하다면 착한 일을 계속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영혼에게 죽음이 있을까요? 이거 두 개가 이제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솝 우화도 이제 사자와 생쥐 이야기를 통해서 동물적인 힘과 그 다음에 지혜에 대해서 어떤 게 더 강한 것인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돼 있는데 다른 이제 동화 같은 것도 연결이 돼 있죠. 꿀벌 마야의 모험이라던가 이제 뒤에도 여러 개가 있으니까 보시면은 이제 연습 문제를 풀면서 이렇게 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이렇게 해서 홍보도 좀 부탁드리고 구매도 부탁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바로 얼굴을 돌려서, 네, 이게 핸드폰이 이게 잘 안 돼가지고 <laughs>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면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할퀴는 거는 텅 빈 지갑이거든요. 근데 꼭 외딴 섬처럼 그렇게 어떤 거를 보는 시각이, 해석하는 시각이 잘못돼 있으면은 당연히 분석하는 시각이 잘못돼 있으면 결과도 당연히 잘못되겠죠. 저번에 이제 말씀드린 대로 <laughs> 착한 행동으로, 착한 그 동기로 했으면 결과가 좋은 결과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지 나쁜 결과가 나올 가능성도 높죠. 그런데 나쁜 동기로 시작하면은 100% 나쁜 결과가 나오죠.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원인이, 그러니까 원인 분석이 잘못되면 결과는 100% 잘못된 거죠. 그런데 이렇게 막 동영상 같은 거 유튜브 같은 데 올라오는 거 글 같은 거 보면은 너무나 외딴 섬처럼 해석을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아침에 이제 홍보도 드리고 구매도 부탁드리고, 홍보를 또 부탁을 드리면 좀 무리한 거니까 이제 구매만 <laughs> 네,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그래서 하는 건데 사람은 마음은 가장 할퀴는 거는 텅 빈 지갑입니다. 탈무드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100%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빚이란 더 힘들겠죠. 빚지는 거는 마음이. 근데 사람이 행복한 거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탈무드에 어떤 걸로 돼 있냐면은 자기가 땀 흘려 번 돈으로, 정직하게 번 돈이죠. 그걸로 훌륭한 그 음식이 있고 훌륭한 대접을 해주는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겁니다. 그게 행복이에요. 물론 여러 가지가 더 이제 찾아보실 수 있겠지만은 기초적인 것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해석이 잘못됐기 때문에 마음을 치유가 되려면 소득이 있어야 돼요. 텅 빈 지갑이 마음을 할퀴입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너무 없으면은 강도짓하죠. 남의 거를 훔쳐요. 당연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범죄자가 많이 늘죠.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법원이랑 경찰서가 바쁘죠. 법이란 거는 어제도 말씀드린 건데 범인을 위한 거예요. 범인을. 그래서 가난하면은 범인이 많이 늘어나요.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참 아침부터 또 언짢게 이렇게 <laughs> 끝나면 또 안 되니까 또 이거 이제 2000 몇 년에 이제 소년 프레시디움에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했다고 했는데 제가 그거 정치적으로 이용을 했다고 했는데 그거뿐만 아니고 여러 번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제가 나왔다고 했는데 언제나 어려운 어떤 레지오 마리의 활동이라던가 제 개인적으로 성모님께 이렇게 성모님이랑 단둘이서 하는 활동은 굉장히 어렵거든요. 더 어렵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그거는 둘이 하는 거예요. 주님과 나랑. 그래서 되게, 왜냐면 다른 사람들은 견디기가 힘들어요. 사람마다 그 정해진 게 있거든요. 그 어떤 십자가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가 이제 하느님께서 맞춰서 지혜로서 맞춰서 주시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견디기 힘들기 때문에 항상 가장 어려운 거는 주님과 나 단 둘이서 되는 거를 이거는 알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이제 먹고 살기 힘들면은 이제 도둑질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당연한 수준이에요. 3일 굶으면 도둑질 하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잘했다는 게 아니고 그게 악이라는 거죠. 악이 만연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 먹고 사는 법을 가르치지 않으면 도둑질 가르친다고 그렇게 써있자 탈무드에. 그래서 꼭 이렇게 유대 교육에서 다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제 글을 자꾸 쓰는 거는 뭐냐면은 아무리 가난해도 거기 글쓰게, 글과 그림으로 자기 먹고 도둑질 안 해도 이게 교육이에요. 악하게 하지 않는 거. 악은 피하고 도망가고, 악을 우리가 이렇게 물리칠 수가 없거든요. 사람은 악을 피하는 정도고요. 도망가는 정도고, 그 다음에 선을, 실천을, 하느님 말씀을 실천을 하는 것도 선의.